자, 이천이십오 년 가장 인기가 많은 강아지 탑 파이브. 먼저 첫 번째는 푸들입니다. 푸들은 곱슬곱슬한 외모에 이제 지능이 좋다고 가장 먼저 생각이 들죠. 푸들은 머리가 좋고 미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천재견이면서 패션왕이죠. 두 번째는 말티즈입니다. 말티즈는 직모의 하얀 색상을 가지고 있고요. 요즘 유행하는 모든 펫타입 아이들의 어, 기초가 말티즈 얼굴이라 보시면 됩니다. 말티즈는 털을 길게 해서 롱코트로 기르시는 분들도 있고요. 단 이제 롱코트는 엄청 관리가 힘들기 때문에 대부분 짧은 머리로 유지를 하십니다. 세 번째로는 미니비숑입니다. 미니비숑의 생명은 바로 하이바죠. 지속적으로 관리와 케어를 해주고 미용을 해줘야 되지만 또 그만큼 귀엽고 예쁘기 때문에 관리하는 게 아깝지 않은 견종이죠. 다음으로는 말티푸입니다. 말티즈와 푸들이 만나서 이제 태어난 하이브리드 견종인데 푸들의 똑똑함과 말티즈의 사랑스러움이 합쳐져서 두 매력을 이제 동시에 가진 하이브리드 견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다섯 번째로는 작지만 존재감이 강한 바로 포메라니안입니다. 남녀노소 누가 봐도 귀엽고 예쁘게 생겼습니다. 그런데 털 빠짐이 있고 성격이 약간 까칠한 편이기 때문에 얼굴값을 하는 견종입니다. 자, 이렇게 소형견 탑 파이브를 알아봤고 중형견으로는 꼬똥, 웨스티, 두들 종류들도 있는데 중형견 인기 순위는 어 제가 따로 촬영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소형견 위주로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강아지가 어 순위에 있었나요? 그 외로 궁금하신 품종이 있다면 어 댓글이나 디엠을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